안녕하십니까? 여행평래입니다. 이번 여행은 하노이 하롱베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수민족 박물관은 1997년 11월 개관하여 베트남 54개 소수민족의 생활과 문화, 역사 등을 주제로 혀여 만든 박물관입니다. 베트남의 다양한 여러 소수민족들에 대한 설명과 전통문화 등 특징을 전시해둔 장소입니다. 9개 전시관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소수민족이 사용한 의상, 식기, 생활도구, 농기구 약 1만 5천여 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메가 그랜드 월드 하노이에서 만나는 베네치아 넓은 광장에서 퍼레이드와 화려한 쇼를 만나보실 수 있으며 강 양면에는 다양한 가게들이 있어 관광객들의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마치 이탈리아 베네치아에 온 듯한 기분으로 이색적이고 색다른 하노이의 매력을 느껴보았습니다. 하롱베이의 관광 명물인 오픈탑 2층 버스를 타고 그림 같은 다리를 지나 하롱베이의 해안선을 따라 드라이브로 해안의 멋진 전경과 신선함의 극치였습니다. 하롱베이 데이 크루즈는 여행사의 전용 크루즈선으로 최신 설비를 갖추어 편안한 환경과 엄격한 안전장비를 구비하고 있어 안심하고 선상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롱베이 풍경과 사진을 찍으면 어디든 포토존이 됩니다. 일행과 하롱베이의 추억을 사진으로 남기시는데 부족함이 없이 즐거운 선상유람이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바다의 구일인 하롱베이는 중국 국경 근처에 위치하며 1500제곱킬로미터 넓이에 만에 이르는 하롱베이는 바다의 구일인이라고 불리며 베트남 제1의 경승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1962년에는 베트남 역사문화과학의 보존지로 지정되었고 1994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되기도 하였습니다. 하롱베이는 석회암 구름대지가 오랜 시간 침식되어 생긴 3천여 개의 섬과 기암이 바다 위로 솟아있는 모습으로 감탄을 자아내기에 충분합니다. 날카로운 바위와 멋진 절벽으로 이루어진 작은 섬들 그리고 환상적인 동굴이 있습니다. 하롱베이에서 가장 큰 석회동굴 중 하나, 승솥동굴은 하롱베이에서 가장 큰 석회 동굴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인 동굴과는 달리 땅 아래 위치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배에서 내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있는 동굴입니다. 입구 통로를 따라가다 보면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수천 개의 종유석과 석순을 볼 수 있으며 곳곳에 다양한 색상의 조명을 배치하여 더 아름다운 장관을 연출합니다. 스피드보트 및 나룻배를 타고 하롱베이의 아름다운 비경을 더욱 가까이 관광하는 코스입니다.
아찔한 스릴을 만끽할 수 있으며 나룻배를 타고 향로원, 낙타공연꽃, 바위 등을 관람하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하롱베이 럭셔리 데이크루즈에서는 셰프들이 준비한 맛있고 다양한 뷔페를 제공하며 창문 너머의 하롱베이 경치와 함께 맛있는 식사를 즐겨며 한국가요를 멋들어 지게 열차하는 라이브 쇼도 함께 감상할 수 있는 추억에 남는 선상식사였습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로서 베트남 국보 1호이며 일명 일주사라고도 불립니다. 이 왕조의 태종이 꿈에서 연꽃 위에서 아이를 안고 있는 관음보살을 보고 나서 아이를 얹었고 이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연꽃 모양을 본떠 이 사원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현지인들에게는 아이를 점지해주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트남의 심장부, 베트남 독립선언이 이루어졌던 광장 바딘 구역은 대통령궁과 국회 외무성 투자계획성 등 주요 기관들이 모여있는 베트남의 심장부입니다. 베트남의 독립과 통일이라는 두 가지 위대한 업적을 남긴 호치민의 묘소가 있는 곳으로 1945년 이곳에서 호치민이 독립선언문을 낭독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호치민의 묘를 보기 위해 이 광장을 찾고 있습니다. 노트르담 성당이 떠오르는 하노이의 대성당은 하노이에서 가장 오래된 대성당인 성 요셉 성당은 마치 프랑스 파리에 있는 노트르담 성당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 이유는 프랑스가 베트남을 식민 통치하던 시대에 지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하노이에서 빼놓을 수 없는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시클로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스트리카를 타고 상인들의 거리인 36시장 골목을 관광하는 코스입니다. 36거리는 베트남 관광청의 특별관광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명군의 침략을 물리친 레 타이투 왕이 잃어버린 검을 찾기 위해 작은 배를 타고 호수에 있었는데 거대한 황금 거북이가 수면으로 올라와 왕에게 검을 건네주고 갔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곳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여주 출렁다리 제천 여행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